자, 시작할게요. 자, 일단 워크북 31페이지 피세요. 워크북 31페이지. <clears throat> 자, 다 폈죠? 워크북 31페이지. 오늘 31페이지, 32페이지, 34페이지 하고, 그 다음에 그 테스트, 레벨 테스트 봐야 돼. 리뷰 테스트. 자, 일단 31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보세요. 31페이지 1번. 앨리스는 지금 가야만 한다 할 때 우리가 이제 앨리스가 3인칭 단수잖아.
네.
3인칭 단수는 have 적어, has 적어?
Has.
Has. 그래서 답은 has to예요. 뭐 뭐 해야만 한다. 2번. 그들은 자, 정각에 일을 해야만 한다. 자, on time 밑줄 그으세요. On time은 정각에 라는 뜻이고, 자, 뭐 뭐 해야 한다. Must be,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된다. be를 적어야 돼. 그 다음에 리사와 탐은 자, 이번 비행편을 타야만 한다 했어요. 타야만 한다. 복수죠. 복수 두 명이니까. 그럼 have to야. Have to. 3인칭 단수일 때만 has 쓰는 거야. 그 다음에 4번. 우리는 자, 그를 만나야 해. 지하철역에서. 자, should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돼. meet죠. meet. 과거형 met 적으면 안 돼. 동사 원형이니까 meet를 적어야 됩니다. 그 다음 5번. 그는 뭐 저녁 식사에 돈을 pay for는 돈을 지불하다야. pay for 돈을 지불하다. 돈을 지불할 필요가 없죠. 주어가 3인칭 단수면은 doesn't를 적어야 돼. Doesn't have to. 주어가 he 3인칭 단수면 doesn't 다음에 have to. 뭐 뭐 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 6번에는 나는 나의 다리를 다쳤어. 나는 의사 선생님에게 진찰을 받아야만 해. 우리가 see a doctor이 뭐죠? See a doctor는 진찰을 받다죠. 의사에게. See a doctor. 자, 그럼 받아야만 해. 뭐 뭐 해야만 해가 영어로 뭐야? Should.
Should.
그 다음 7번 보겠습니다. 너는 피곤해 보인다. You look tired 하면 look이 보이다 라는 뜻이잖아. Tired가 피곤한이고 너는 피곤해 보인다. 너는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만 해. 뭐뭐 해야만 해. Have to를 적어야겠죠. 일찍 go to bed 하면 잠들다란 말이에요. 일찍 잠자러 가야 돼. 그럼 8번에 너는 너의 핸드폰을 교실에서는 사용해서는 안 돼 라고 할 때 <clears throat> must not이죠. 조동사 뒤에 not 붙이는 거야. Must not, 뭐 해서는 안 된다. 9번에 It snowed a lot last night. 지난밤에 많이 눈이 내렸어. 도로가 미끄러움에 틀림이 없다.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가 영어로 must be예요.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Slippery가 뭐야? 미끄러운이지. 그럼 can't be는 뭘까? 뭐뭐 일 리가 없다 말이야. 반대말이야. 일 리가 없다. 답은 must be죠. 뭐뭐 이 미끄러움에 틀림이 없다.
10번에 보면 학생들은 그 시험 시간 동안에 cheat가 뭐야? Cheat는 부정행위하다. 우리가 컨닝한다라고 하잖아. 영어로는 컨닝이 아니야. Cheating이야. Cheating. 부정행위를 cheat한다고 해. Cheat해서는 안 돼. Must not이 되겠습니다. 금지. Don't have to는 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니까 아니고요. Cheat 부정행위 해서는 안 되니까 must not이 맞는 거죠. 그 다음에 B의 1번 보면은 나는 나의 친구들을 위해서 저녁을 만들어야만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Have to make죠. 그리고 그들은 배가 고프다. 자, 2번은 he is honest. 그는 정직하다. 그의 이야기는 사실임에 틀림이 없다죠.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는 뭐야? Must be죠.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Must be. 그 다음에 3번 We only have 5 minutes. 우리는 단지 5분만 있다. 5분만 있고 우리는 서둘러야만 한다. Have to hurry up이죠. Have to hurry up. 그 다음에 5번에 그들은 비행기 승무원들이다. Flight attendant가 뭐야? 비행기 승무원을 얘기합니다. 비행기 승무원들이다. 그들은 유니폼을 입어야만 한다. Have to wear이죠. Have to wear. 입어야만 한다. 유니폼을. 자, 6번입니다. 칼은 lived in Paris. 파리에 살았는데 7년 동안이나 살았다. 그는 그 도시를 잘 앎에 틀림이 없다. 잘 앎에 must know죠. 앎에 틀림이 없다. Must know. 앎에 틀림이 없다. 7번 우리는 일찍 내일 일찍 일어나야만 해. 우리의 비행기가 7시에 떠나. Leaves 하면 떠나다란 말이지. 따라서 일어나야 한다. Have to get up. 8번에 사라는 knows a lot about movie. 영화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 그녀는 그 영화를 자주 보러 감에 틀림이 없다. Often은 자주란 말이죠. Often. 자주 영화를 보러 감에 틀림이 없다. Must go가 되겠습니다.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4번에 뭐였어요?
3 번에는 4번.
B번에. 아니, 4번이.
4번은 공부해 열심히, 아, 아니구나. 4번은 you have an exam tomorrow. 내일 너는 시험이 있어. Exam 하면 시험이잖아. 너는 열심히 hard 열심히 공부해야만 해. Have to study가 맞겠죠. Have to study hard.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 32페이지 C를 보면 자, 너는 그 스티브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어. 그는 괜찮아. Fine은 뭐예요? 괜찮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너는 염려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worry가 됩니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don't have to worry. 염려할 필요 없다. 이번에 너는 불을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그것은 위험해. 그러니까 뭐뭐 해서는 안 돼가 영어로 must not play죠. 불 가지고 놀면 안 돼. Must not play with fire. 그다음에 3번에는 우리는 우리의 친구를 때려서는 안 돼. 그거는 나쁜 일이야. bad한 일이야. Must not hit이죠. 뭐 뭐 때려서는 안 돼. 금지. 금지는 must not이죠. 4번이야. 나는 alone이 뭐예요? Alone 혼자서죠. 혼자서 그걸 할 수 있어. 너는 나를 도와줄 필요가 없어. Don't have to help me가 되겠죠. Don't have to help me. 나를 도와줄 필요가 없다. 5번에 아이들은 수영장 근처에서 뛰어서는 안 돼. Must not run이죠. Must not run. 뛰어서는 안 돼. Around the pool. 풀이 뭐예요? 수영장이죠. 풀장 주변에서 around 하면 뭐뭐 주변에서. 그 다음에 그들은 호텔에 머무를 필요가 없다. 그들은 나의 집에 머물러도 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stay가 맞겠죠. Don't have to stay. 머무를 필요가 없다. 7번 보죠. 너는 그 개를 만져서는 안 돼. 그녀는 그 개는 guide dog이야. 가이드가 뭐죠?
지켜주는.
아니죠. 가이드는 그 맹인들 이렇게 쭉 이렇게 끌어주는 거 있잖아.
네.
이게 안내견, 안내. 적어놓으세요. Guide dog은 안내견이다. 그 안내견 쓰다듬으면 안 돼. 왜냐하면 걔네들은 맹인들을 끌어줘야 되기 때문에 쓰다듬잖아. 그럼 걔네들은 잘 못 끌어. 절대 건드리면 안 돼. 그냥 냅둬야 돼. 그래야 걔가 자기의 임무대로 이렇게 맹인들 이렇게 길을 찾아줘. 이렇게 끌어가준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막 쓰다듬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8번이야. 나는 이미 티켓 표를 받았어. 우리는 줄을 설 필요가 없어. 뭐죠? Don't have to stand in line이죠. Don't have to stand in line. 줄을 설 필요가 없다. 9번입니다. This is not parking lot. Parking lot이 뭐죠? 주차장이죠. 이것은 주차장이 아니야. 그는 여기서 그의 차를 주차해서는 안 돼. 금지. Must not park죠.
Park가 금지하다죠. 주차해서는 안 된다. 10번에 닉은 다음 주에 일을 할 필요가 없어. 여름 방학이자. 여름 방학이니까 일을 할 필요가 없다. Doesn't have to work죠. Doesn't have to work. 일할 필요가 없다. 자, 여기까지 7번, 27번 해보세요.
5번하고 7번.
5번은요. 아이들은 풀장 주변에서 뛰어서는 안 된다. 금지니까 must not run이 됩니다. Must not run. 7번은 너는 그 개를 만져서는 안 돼. Must not touch죠. Must not touch. 그 다음에 10번은 닉은 다음 주에 일할 필요가 없다. 뭐죠? 어서 오고요. Doesn't have to죠. 오늘은 잠깐만 이쪽에 앉으세요. 근데 녹화 중이니까 이쪽에 앉으세요. Doesn't have to입니다. Doesn't have to. Doesn't have to work. 10번에 doesn't have to work. 일할 필요가 없다. D 보죠. D. 잠깐만. 지금 혹시 요거 오늘 샀어? 책?
응, 맞다.
못 샀어? 책 못 샀어?
안 들고 왔어.
안 들고 왔어요? 샀긴 샀는데?
네, 네.
아이고. 학원 왔는데 책 안 들고 오면 어떡하죠? 자, 우리 그러면 사진을 또 좀 찍을 수밖에 없어. 핸드폰.
책이 없네.
자, 책 좀 빌리자. 누구? 수빈아, 너가 좀 빌려줄래?
네.
<laughs> 책 좀 빌려줘. 창피할 거 없어.
어디야?
친구한테 창피할 거 없어.
있는 숙제라니 저니까.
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D입니다. D. D. D, D 보세요. D. 자, 밑줄 친 부분이 올바르면 동그라미, 틀리면 고치시오 했잖아. 11번 보면 너는 자, 사진을 찍다가 영어로 뭐냐? Take photo거든. 영어로 take photo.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된다. Museum이 뭐야? 박물관이야. 자, 그러면 뭐 뭐 해서는 안 된다가 must not이죠. 고치세요. Must not입니다. Must not take photo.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된다. 2번 봅시다. 빌은 그의 인터뷰를 위해서 넥타이를 매야만 한다. 하죠. Should wear이 뭐예요? 뭐 해야만 한다. 맞는 표현이야. 넥타이를 매야만 한다. Wear a tie. 맞는 표현. 2번 동그라미. 3번은 뭐냐면 그는 그의 숙제를 6시까지는 마쳐야만 한다. 우리 보세요. Have to가 아니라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뭘 써야 돼? Has to죠. Has to. 뭐 뭐 해야만 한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has to. 4번에 우리는 택시를 탈 필요가 없다. 우리는 충분한 시간이 있어. 자, 뭐 뭐 할 필요가 없다는 don't have to예요.
Have not to가 아니라 don't have to가 되겠습니다. Don't have to. 그래서 택시를 탈 필요가 없다. 8, 5번에 보면은 그녀는 고양이를 가지고 있음에 틀림이 없어. 그녀는 항상 여기서 고양이 음식을 사. 자, 여기 틀린 게 뭘까요? 자, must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적어야 될 거 아니야.
Have.
Have죠. Must have. Has가 아니라 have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 자, 6번 보겠습니다. 아이들은 너무나 많은 콜라를 마셔서는 안 돼. 뭐 뭐 해서는 안 돼가 영어로 shouldn't 동사 원형이죠. 맞습니다. 6번은 shouldn't 동사 원형. 뭐 뭐 해서는 안 된다. 7번 보죠. 마이크는 뭐 할 필요가 없냐면 expensive gift예요. 비싼 선물을 살 필요가 없다 했는데요. 할 필요가 없다 할 때 주어가 3인칭 단수야. 마이크 doesn't죠. Doesn't have to죠. Don't가 아니라 doesn't have to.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n't have to. 8번에 나는 나의 핸드폰을 오늘 고쳐야만 한다. 자, must 뭐뭐 해야만 한다. Fix 고치다죠. 맞는 표현이야. Must fix 하면 고쳐야만 한다. 8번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30, 요 질문하세요. 여기까지 질문. 질문 있어요?
2번이요.
2번. 2번 잠깐 볼까요? 2번 보면 빌은 타이를 매야만 한다. 그의 인터뷰를 위해서 했죠. 그러면 매다라는 말이 wear야. 뭐 입다, 매다, 신다, 뭐 해야만 한다가 should야. 그래서 should wear 맞는 표현이야. 틀린 거 없어요. 동그라미예요. 자, 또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질문 있으면 질문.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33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33페이지. 그는 오늘 밤 늦게까지 일해야 한다. 자, 우리가 주어가 3인칭 단수죠. 그러면 has to를 적어야 돼. Has to work. Has to work다. 그 다음에 2번 우리는 여기서 제이크를 기다려야만 한다. Should wait for죠. Should wait for. 누구누구를 기다리다가 wait for이니까. 그 다음에 3번 너는 그 편지를 영어로 쓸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죠. Write the letter. Don't have to write the letter. 그 편지를 쓸 필요가 없다. In English, 영어로. Don't have to write the letter. 그 다음 4번은 아이들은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한다. Have to go to bed죠. 잠자리에 들다. Have to go to bed.
그 다음 5번. 미나는 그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한다. 그녀는 그를 좋아하는 게 틀림이 없어. She must like him이죠. 그녀가 그를 좋아함에 틀림이 없다. She must like him. Must가 이때는 해야 한다가 아니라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하잖아. 그래서 she must like him. 그녀는 그를 좋아함에 틀림이 없다. 6번. 너는 이 방에 있는 어떤 것도 만져서는 안 돼. You must not touch anything. Must not touch anything. 어떤 것도 만져서는 안 된다 라는 뜻입니다. 7번. 초인종이 울렸다. 피자 배달원임이 틀림이 없다. It must be죠. Must be the pizza delivery man. Delivery man이 뭐예요? 배달원입니다. Delivery man. 피자 delivery man임에 틀림이 없어. Must be. 자, 그 다음에 B의 1번 볼게요. 우리는 지금 떠나야만 한다. We should leave now죠. We should leave now. Leave가 떠나다잖아. 지금 떠나야만 we should leave now. 자, 2번. 그는 내 충고를 들어야 한다. He has to죠. Have가 아니라 has to listen to my advice. Listen to가 뭐야? 듣다, 귀를 기울이다 이런 말이야. 듣다, 귀를 기울이다. 그래서 he has to listen to my advice. 3번. 그 환자는 더 이상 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 자, patient가 뭘까? 환자야. 자, 환자, patient라는 뜻은 또는 참을성이 있는 이라는 형용사의 뜻이 있어. 명사는 환자, 형용사는 참을성이 있는. 그래서 그 환자는 doesn't죠. 3인칭 단수니까 doesn't have to take medicine. 약을 먹다가 영어로 take medicine이야. 따라서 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 Doesn't have to take medicine. 그 다음에 4번. 나오미는 꽃을 기르는 게 틀림이 없어. 나오미 must grow flowers죠. 나오미 must grow flowers. Grow가 키우다라는 거 하잖아. Grow가 키우다. 기르다. 5번. 제임스는 아이스크림을 너무 자주 먹어서는 안 돼. James should not eat ice cream. James should not eat ice cream. 제임스는 너무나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어 too often 자주 먹어서는 안 돼. Should not eat ice cream. 6번. 너는 이 건물에 들어오면 안 돼. You must not enter this building. You must not enter this building. 들어와서는 안 돼. 자, 질문하세요. 질문.
자, 질문이 없으면 이거 우리 오늘 리뷰 테스트를 보려고 했는데요. 우리 소윤이가 이거 책이 있으면 내일 딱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진도를 차라리 하나 더 나가겠습니다. 진도를.
그거는 내일, 내일.
내일 볼게요. 네, 내일 시험 볼게요. 리뷰 테스트는 내일 시험 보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공부 좀 해오세요. 여러분 집에 가서 앞에 이거 시험 볼 거니까 공부 좀 해오면 될 것 같고요. 진도, 우리 진도 교재 한번 펴볼까요? 진도 교재. 오늘은 어디를 보느냐? 이거 잠깐만요. 요거 혹시 44쪽, 45쪽 했나요? 우리 또 소연이 이거 안 했죠?
아니요.
이거를 잠깐만, 요거 소연이 좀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44쪽이요?
제가 이거 빨리 복사를 좀 해오면 좋을 것 같은데 44, 45쪽.
안 해가지고 저요.
안 했어요.
아, 안 했죠? 이거 같이 한번 풀읍시다. 44, 잠깐만요.
같이 풀어요?
아, 잠깐만요.
안 해가지고.
음.
내일 진주빈이잖아.
걔 이주일 아니 베트남 가.
아, 여행 가잖아.
인천 먼저 갔다가 할머니 집에 있다가.
인제도 내일 갈 거고.
나는 내일 일본 가지롱. 이번 주 학원 안 가지롱. 근데 원장쌤한테 오늘 말씀드려야 돼. 엄마가 몇 달 전부터 말했긴 했는데 원장쌤이 딱 가기 하루 전에 한 번 더 말해주래. 그래가지고 엄마는 전, 어, 아무 수업도 해도 없어.
오늘 수학 없지 않아?
중등 2학년 3학년에도.
왜 얘 남아야지.
잠깐만.
전화라는데?
그러면 1교시 사회 A 아니야?
아니, 어.
영어 3교시 뭔데?
국어.
3교시 국어,
그 다음 과학 B,
4교시
4교시 과학비스, 너 숙제했지?
과학 B 쌤. 이어 노사나.
과학비. 안 되네.
과학비쌤 숙제가 뭔데? 과학비쌤 월요일도 있어?
어, 아니 월요일에 원래는 금요일이던가?
월요일로 바뀌었어. 금요일에다가 월요일로 바뀌었어.
저번 주 월요일날 했긴 했는데.
진짜?
어,
어.
금요일 아니었어?
아닌데?
조져.
숙제 있었는데.
괜찮아.
고치기 숙제였나?
어, 나 푼 게
고치기 숙제랑 그냥 글속에서 91쪽 풀기. 그거였던 것 같은데.
자, 이거 소윤이도 <coughs> 적으면서 들으세요. <coughs> 자, 손 피고. 같이 풀죠, 같이.
주빈아 연필 빌려줘.
자, 40 <coughs> 본책, 우리 본책 44페이지 같이 오늘 풀고 마칠게요.
아.
<coughs> 자, 보세요. A1번 폴은 행복한 것이 틀림이 없다. 어떻게 할까요?
마스.
Paul must be happy. Must be happy. 행복함에 틀림이 없다. 2번 제가 당신의 우산을 빌려도 될까요?
아이씨.
허가죠. Can I나 may I 쓰세요. Can I 또는 may I borrow your umbrella? Can I 또는 may I 하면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잖아. Borrow 빌리다. Can I borrow your umbrella? 당신의 우산을 빌려도 될까요?
너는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니? Can you answer the question이겠죠? Can you answer the question?
Answer의 뜻이 뭐였죠?
뭐라고?
Answer.
Answer 대답하다. Answer 는 대답하다.
아,
자, 4번입니다. 그녀는 회의에 늦을지도 몰라. 어떻게? She may be late죠. May가 뭐뭐일지도 모른다는 뜻이 있잖아. May의 뜻에는 may가 추측이 있어. 추측. 뭐뭐일지도 모른다.
Maybe.
Maybe. She may be late. 늦을지도 모른다. She may be late. 자, 그 다음에 5번. 너는 밤에 소음을 내서는 안 된다. You must not 또는 should not 둘 다 가능이야. Must not 또는 should not make noise. Make noise는 소음을 내다라는 말이거든. 그 다음 6번. 너는 안전벨트를 매야만 한다. 자, you should 해도 되고 must 해도 되고 have to 해도 돼. 세 가지 다 돼. Should나 must나 have to. 그 다음에 wear a seat belt. Wear a seat belt. Wear a seat belt 하면 안전벨트를 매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you should 또는 must 또는 have to가 다 뭐뭐 해야 한다니까. 그 다음에 wear a seat belt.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는 팁을 남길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영어로 뭐야?
Must.
Don't have to잖아. Don't have to. We don't have to leave a tip. Don't have to leave a tip. Leave이라는 게 떠나다, 남기다 이런 말이 있어. B의 1번 너는 첼로를 연주할 수 있니? Can이지. Can you play the cello? Can you play the cello? 그다음 2번 제시카가 거짓말쟁이일 리가 없다. 제시카 뭐뭐 일 리가 없다가 영어로 뭐야?
Can.
Can't, can't, can't be a liar. Can't be a liar. 거짓말쟁이일 리가 없다. 3번 제가 이 신발을 신어봐도 되나요? 허가지. May I try on these shoes? Try on이 뭐야? 신어보다지. May I try on these shoes? 뭐지? 4번 낸시는 수화를 사용할 수 있다. 자, 뭐뭐 할 수가 있다 할 때 can도 있지만 is able to도 있지. Is able to use. 사용할 수 있다. Is able to use. 수화가 영어로 뭐냐면 이 sign language야. Sign language가 이 손발 이렇게 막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 sign language. 자, 5번 너는 남동생과 싸워서는 안 된다. You should not fight with your brother. You should not fight with your brother. 그치? Should not fight with your brother. 남동생과 싸워서는 안 된다. 나는 오늘 게리에게 전화해야만 한다. I have to call Gary. I have to call Gary. 게리에게 전화해야만 한다. 자, 그 다음에 C로 건너가서 자, 보기에서 조동사를 골라 네모 안의 말과 함께 대화를 완성하시오 그랬지? 자, 나는 충분한 enough한 돈을 갖고 있지 않아. 그 책을 위해서, 그 책을 살 수 있는. 괜찮아. 나는 살 수 있어. 너를 위해서 그거를 사줄 수 있어. 영어로 can buy.
I can
I can buy. 나는 너를 그거 사줄 수 있어. I can buy it for you. 2번 보면 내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허가지? May I open the window지? Can I나 May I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그 다음 3번은 Do you know that boy? 저 소년 알고 있어요? 그는 헬렌의 남동생임에 틀림이 없어요. 그는 그녀와 같이 그녀처럼 생겼어요. Look like 하면 뭐뭐처럼 생기다 아니야. 닮았다 아니야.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Must be예요. He must be Helen's brother. 헬렌의 남동생임에 틀림이 없다. 다음 4번 The air is bad these days. These days 밑줄 긋고 these days는 요즘이라는 뜻이야. These days 요즘. 요즘 공기가 나빠. 맞아요. 당신은 마스크를 써야만 해요. 써야만 해요. You have to wear a mask. You have to wear a mask. 자, 그다음 D로 건너갈게. 1번을 보면 너는 자, 뭐 해서 너는 뭐 할 수 있냐면 너의 애완견을 가져올 수 있어. 1번 보니까 you can bring your pet. You can bring your pet. 너의 애완동물을 가져올 수 있어. Bring이 가져오다잖아. 가져올 수 있어. 2번을 보자. 뭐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자, 자전거 타면 안 되잖아.
Right.
You must not ride a bike. Must not ride a bike. 그 다음에 3번. 너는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버려야만 하지. Have to put trash. Have to put trash in the bin. Bin이 뭐야? bin. 쓰레기통이야. You have to put trash in the bin. 쓰레기통에 그 쓰레기를 버려야만 한다. 4번 보냐. 뭐 하지 말라는 거야? 꽃을 꺾지 말라는 거잖아. 4번 보니까 you shouldn't 또는 뭐 should not 해도 되지만 shouldn't, should not pick the flowers. 꽃을 꺾어서는 안 돼. Shouldn't pick the flowers.
Shouldn't 또는 should not pick the flower. 꽃을 꺾어서는 안 돼.
오늘날 있는 이거 그냥 숙제로 하면 되잖아요. 소윤이 보고 집에서 같이 풀어라.
아, 그렇죠, 그렇죠. 요거 숙제. 요거 숙제입니다. 숙제는 뭐가 숙제냐 하면 46쪽부터 49쪽까지.
49쪽.
46부터 49. 숙제. 40 본책이죠. 본책 46쪽부터 49쪽. 풀어오세요. 내일까지. 자, 그러면 지금 좀 질문 같은 거 하든지 또 숙제를 하든지 뭐 할 거 있으면은 해도 됩니다. 질문이나 이런 거. 일단 지금 단어도 외워도 되고요. 아니면 단어 10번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숙제는 아까 뭐라고 했죠? 본책 46쪽에서 49쪽입니다.